안녕하십니까. 생활주역을 강의하고 있는 이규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모임의 뜻을 가지고 있는 택지 책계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효부터 상효까지 어떻게 모으는지 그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초육은 유부나, 초육은 유부나 부종이면 내란내체 하릴세. 약호하면 일악위소하리니 무률하고 왕하면 무굴이라. 상할 내란내체는 기지나냐 일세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초육은 믿음이 있으나, 초육이 믿음이 있어요. 모이는데 믿음이 있으나 끝까지 가지 못하면 혼란한 마음으로 모이기 때문에 만일 정응을, 만일 정응을 고함쳐 부르면, 만일 정응을 고함쳐 부르면 어떻게 돼요? 한 무리들이 비웃을 것이나, 한 무리들이 비웃을 것이나 근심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나아가면 허물이 없을 것이다. 상에 말하였다. 혼란하게 모인다는 것은 마음이 혼란하기 때문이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믿음이 있으나 끝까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있으나 끝까지 못하는 것은 어두우면서 어두우면서 중도가 없기 때문이다. 자, 공괘는 순수하게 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은 어둡고 양은 밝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초효니까 어둡게 되죠. 어두우면서 중도가 없다. 요 이효가 아니다. 그죠? 중도가 없기 때문에 믿음이 있으나 처음에는 믿는데 그 믿음을 끝까지 가지 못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내란내체하릴세. 내란내체하는 것은 뭐예요? 혼란해졌어요. 정신이. 아주 정신이 혼란해졌다는 것은 왜 그러냐면 동류들에게 미혹되어서 혼란해진 겁니다. 동류는 뭐예요? 초효니까 요 이효 삼효를 얘기합니다. 이효 삼효에게 미혹되는 거예요. 음끼리 다 어두우니까, 서로가 어두우니까 밝혀주지를 못하니까 동류에게 뭐 하게 되어서 미혹되어서 어둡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동료에게 미혹되지 않으려면 어때요? 마음이 밝아야 되는데 아직 밝지를 못해요. 음이면서 가장 아래 있기 때문에 땅 속에 깊이 파보세요. 아주 어둡습니다. 그래서 같은 음끼리 모여 있어서 미혹되어서 그것을 갖다가 오랫동안 지키지 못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일악위소는 뭐냐면은, 일악은요, 한 무리의 사람이에요. 한 무리의 사람을 일악이라고 그래요. 한 무리의 사람들이 비웃는다.
뭐 하면은 약호하면은 만약에 소리쳐서 나아가면은 누구한테 나아가요? 정응한테 나아가는 겁니다. 어둡기 때문에 밝은 이한테 가서 뭐를 하려고 그래요? 모으려, 모이려고 하는 겁니다. 한 무리들에게 비웃을 것이나 약호하면은, 약호는 뭐예요? 소리쳐서 사효를 찾아가면은 초효와 짝이 되는 사효는 밝음의 양이니까 그 찾아가면은 뭐 어떻게 된다? 허물이 없을 것이다. 근심하지 말고 가라. 남이 비웃더라도 근심하지 말고 내 갈 길을 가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때요? 허물이 없게 되는 거지. 그 뜻이 혼란한 것은 바로 공괘의 동류들을 가지고 말을 한 겁니다. 자, 이 우리가 미래 예측을 했을 때 택지, 췌괘, 초효가 나오면은 뭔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뜻을 따라서 나아가면은 남의 비웃음을 받지만은 아무 허물이 없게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초육은 유부나 부종이면 내, 내란내체 하릴세. 약화하면 일악위소 하리니 물을 하고 왕하면 무구리라. 상활 내란내체는 기진하냐 일세라. 초육은 믿음이 있으나 끝까지 가지 못하면 혼란한 마음으로 모이기 때문에 만일 정응을 고함쳐 부르면은 한 무리들이 어우 왜 우리하고 안 어울리고 가하고 그렇게 비웃, 비웃을 것이나 근심하지 말고 나아가면 허물이 없다. 자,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나아가면 허물이 없다. 상에 말하였다. 혼란하게 모인다는 것은 마음이 혼란하기 때문이다. 마음이 혼란해진 거예요. 동류들에 의해서. 왜? 어둡기 때문에. 공괘는 다 순음이기 때문에 어둠을 상징합니다. 자, 그럼 다음 효를 보겠습니다. 육인은 인하면 길하야 무구하리니 분해 이용약 일이라. 상활 인길무구는 중하야 미변냐 일세라. 이건 좀 짧죠. 이건 조금 더 쉽습니다. 육인은 끌어당기면 길하야 허물이 없을 것이니 정성을 들여 약제사를 지내듯이 하면 이로울 것이다. 약제사가 나왔습니다. 이로울 것이다. 상에 말하였다. 끌어당겨야 허물이 없다는 것은 중도가 있어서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끌어당기면 길하야 허물이 없다는 것은 이효의 짝은 상오효가 됩니다. 자, 이효의 오, 이효와 오효의 특징은 중정의 도가 있습니다. 요것도 가운데 자리고 요것도 가운데 자리예요. 중위가 되는 거죠. 가운데 자리라서 중정의 도로서 모이기 때문에 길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분의 이용 약일이라. 이것은 뭐예요? 모을 때는 뭘로서? 성실함으로서, 성실함을 최상으로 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모을 때 성실함, 그런 걸로 모아야 됨을 약제사라고 표현했어요. 정성으로서 모아야 되는 거. 오효를 먼저 만날 때도 정성으로 만나고, 오효를 만나가지고 많이 모을 때도 성실함으로 모아야 되기 때문에 약제사라는 것을 비유로 들은 겁니다. 자, 약제사를 쓴다는 것은 정성을 들이는 것을 비유할 때 씁니다. 정성을 들이는 것을 비유할 때 약제사를 쓰고 있습니다. 사람을 많이 모으든지 또는 물건을 모을 때는 정성을 들여서 성실함으로서 모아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중하야 미변야라. 중도가 있어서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효와 오효의 자리를 가지고 설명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육인은 인하면 길하야 무구하리니 분의 이용 약 일이라. 상활 인길무구는 중하야 미변야 일세라. 육인은 끌어당기면 길하야 허물이 없을 것이니, 오효를 끌어당겨야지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왜? 모으는데 멀리 있거든요. 자리가 멀리 있기 때문에 힘, 노력을 해야 된다. 정성을 들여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허물이 없을 것이니 정성을 들여 약제사를 지내듯이 하면 온갖 정성을, 지극한 정성을 들인다면 이로울 것이다. 상에 말하였다. 끌어당겨야 허물이 없다는 것은 중도가 있어서 서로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다음 효를 보겠습니다. 육삼은 체여 차여라. 무유리하니 왕하면 무구원이와 소인하리라. 상할 왕무구는 상이 소냐 일세라. 육삼은 모이려 하다가 탄식한다. 모이려 하다가 뜻을 이루지 못해서 탄식한다. 이로운 것이 없으니 나아가면 허물은 없으나, 나아가면 허물은 없으나 조금 막힌다. 나아가면은 막힌다. 일이 좀 막힌다.
상에 말하였다. 나아가면 허물이 없으면 누구한테 나아가요? 짝이 음효거든요. 상효가 공손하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 자, 자세히 볼까요? 자, 모이려 하다가 뜻을 이루지 못하여 탄식한다는 것은 왜 모이지를 못합니까? 중정하지 못하고, 자, 삼효에 해당됩니다. 가운데 자리가 아니고 그런 얘기예요. 중정하지 못하고 홀로 응여가 없기 때문이다. 자, 초효하고 사효는 음양이 짝이 되고 이효하고 오효도 음양이 짝이 되는데 요 삼효는 음끼리란 말이에요. 음끼리. 그죠? 그래서 홀로 응여가 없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면은 허물은 없지만 조금 꼬인다. 음은 양을 만나고 양은 음을 만났을 때 편리한데, 모임이 편리한데 음끼리 만나니까 잘못되는 건 없지만, 허물은 없지만 조금 꼬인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상이 소냐 일세라. 음이 음자리에 있어서 공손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이 뭐예요? 양에게 모이고자 하나 도로 상효, 음끼리 모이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예요. 상이 공손하게 받아들인다. 음이 음자리에 있어서 자기 분수를 지키고 공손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육삼은 최여 차여라. 무유리하니 왕하면 무거니와 소인하리라. 상활 왕무구는 상이 소냐 일세라. 육삼은 모이려 하다가 뜻을 이루지 못해. 짝이 없어요. 그래서 탄식한다. 이런 바가 없으니, 이런 것이 없으니 나아가면은 잘못될 거는 없지만 조금 막힌다. 남들은 음양이 만나가지고 모이는데 나는 음끼리 만나는 거예요. 상에 말하였다. 나아가면 허물이 없으면 상효가 그나마 음의 음자리에 있어서 공손하게 받아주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회를 보겠습니다. 자, 구사는 대길이라야 무구리라. 상활 대길 무구는 위부당냐 일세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라야입니다. 이라야. 구사는 대길하여야 허물이 없을 것이다. 아주 크게 최상으로 잘해야 허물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거의 잘할 수가 없어요. 왜? 자기 자리가 아니거든요. 상에 말하였다. 크게 길하여야 허물이 없다는 것은 자리가 마땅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길이라야 허물이 없다. 여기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사효는, 사효는 사람의 지위로 볼 때는 어디에 해당되냐 하면은 재상의 자리 또는 큰 신하의 자리가 됩니다. 큰 신하, 재상이 모으는데 사사로움으로, 사사로운 마음으로, 욕심으로 모아서는 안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큰 지위를 가진 사람이 물건을 모으고 사람을 모으는데 자기 욕심으로 해서는 안 된다. 바로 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도로서 모아야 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도 정도로서 모아야 되고 물건도 정도로서 모아야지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왜 그러냐 하면은 대길이라야 크게 길어야 정말로 사사로움 하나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모아야 길하다는 것은 자리가 마땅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 자리가 마땅하지 않다는 것은 뭐예요? 자리가 마땅하지 않으면은 정도로서 모으지 않음을 밝힌 거예요. 자리는 바로 뭐를 뜻할까요? 자리는 여기 보면은 자리는 처신하는 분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리에 왔으면 처신하는 분수를 마땅하게 하는데 제자리가 아니면은 처신하는 분수가 마땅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경계의 말씀을 둔 겁니다. 자, 우리가 미래 예측했을 때 택지췌괘 사효가 나왔으면 어때야 돼요? 반드시 정도로서 모았을 때 그것을 갖다가 의미가 있게 됩니다. 정도로서 모였을 때 사람은 그 모임이 오래가고, 정도로서 물건을 모았을 때 그것을 끝까지 지켜서 필요한 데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사효는 양자리에 음이 와 있는 거예요. 음자리에 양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리가 아니라서 분수를 잃기 쉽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구사는 대길이라야 무구리라. 상활 대길무구는 위부당냐 일세라. 구사는 대길하여야 허물이 없는 것이다. 크게 정도로서 모든 일을 정도로서 해야 허물이 없어. 길한 것이 아니고 허물이 없을 정도예요. 왜? 대신으로서는 크게 일을 하는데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신하니까 임금을 위해서 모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허물이 없을 정도로 설명을 한 겁니다. 상에 말하였다. 크게 길하여야 허물이 없다는 것은 자리가 마땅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리가 마땅하지 않으면은 분수를 잘 분수대로 처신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경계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효를 보겠습니다. 자, 구호는 최유위하고 무구하나. 참, 제 많이 모은다는 것은 좋은 게 별로 없네요. 그죠? 임금의 자리인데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구호는 최유위하고 무구하나.
비부어든 원영정이면 해망하리라. 상할체유이나 지미광야라. 뜻이 빛나지 않는 거예요. 많이 모으는 상황인데도 뜻이 빛나지 않아요. 자, 왜 그런지 살펴봅시다. 구호는 모임에 지위가 있고 군주의 자리니까 지위가 있고 허물이 없으나 남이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믿지 않거든 크게 선하고 오랫동안 정도를 지키면, 아주 크게 선하고 모든 훌륭한 일을 하고도 어떻게 정도를 오랫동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정도를 오랫동안 지키면 후회가 없어질 것이다. 상에 말하였다. 모임의 지위가 있으나 뜻이 빛나지 못하는 경우예요. 지위가 있는데 모으는데 너무 많이 모으거나 비도로 모으거나 하면 잘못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임금의 자리에서는 모은 것을 갖다가 전체적으로 다 잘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 오효는 마음이 약간 사사로운 마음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임의 지위가 있으나 꼭 허물이 없으나 뭐예요? 믿지 않는다. 그런 거는 왜 그러냐면은요, 임금의 지위에 거하였으나, 지금 오효는 군주예요, 군주. 군주. 임금의 자리에 거하였으나 남이 믿지 않아요. 왜 그러나 하면은 상효를 기뻐하기 때문이다. 상효를 기뻐한다는 것은 사사로운 마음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유사심, 사사로운 마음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오효가 모은 것을 갖다가 꼭 필요한데 베풀어 줘야 되는데 뭐예요? 택계의 상효는 가장 가까이 있는데 기쁨의 주체잖아요. 택계의 특징이 기쁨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오효가 속으로 상효를 기뻐하기 때문에 믿지 않는 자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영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원영정은 뭐냐 하면은요, 자신을 돌아보아서 그 몸, 그 자신을 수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수신해야 돼요? 부동심. 마음이 음을 보고 기, 기쁜 것을 보고도 사사로운 마음이 생기지 않을 때까지. 그걸 갖다가 맹자는요, 부동심이라고 얘기했어요. 부동심. 마음이 예쁘고 좋은 것을 봐도 사사로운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수신을 해야 되는 겁니다. 공자도 논어에 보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십이 불혹이라. 나이 사십이 되니까 어떤 것을 봐도 사사로운 마음이 움직이지 않더라 그런 얘기했어요. 그죠? 그때까지 수신을 해야지 남들이 다 믿어준다 그런 얘기예요.
지미강야라. 이거는 뭘까요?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고는 체유위하고 무구하나 비부어든 원영정이면 해망하리라. 상할 체유위나 지미광야라. 구호는 모임에 지위가 있고 허물이 없으나 믿지 않거든 크게 선하고 오랫동안 정도를 지키면 후회가 없을 것이다. 그것은 자기의 사사로운 마음, 미혹되지 않는 마음이 없을 때까지 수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상에 말하였다. 모임의 지위가 있으나 뜻이 빛나지 못하는 것은 아직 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어때요? 믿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사람이 모였으면 깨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언제까지 수신을 해야 됩니까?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부동심이 될 때까지, 또는 어떤 것을 봐도 사사로운 마음이 일어나지 않을 때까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표를 보겠습니다. 자, 상육은 제자체이나 무군이라. 상할 제자체인은 미안상야라. 상육은 탄식하면 눈물 콧물 흘리나. 탄식할 자자입니다. 탄식할 제자. 탄식하면 눈물 콧물 흘리나. 탓할 곳이 없다. 왜? 끝났거든요, 모임이. 상에 말하였다. 탄식하면 눈물 콧물 흘리는 것은 윗자리가 편치 않기 때문이다. 자, 자세히 보겠습니다. 탄식하면은, 탄식하고 눈물 콧물 흘리는 것은 체의 끝이야, 모임의 끝이야. 모임의 끝에 가서는 흩어지는 겁니다. 천지자연의 법칙은 끝까지 가면은 반전됩니다. 그래서 모임의 끝인데, 그런데 응녀라도 있으면 좋은데 응녀가 없어요. 응녀가 없다는 것은 상효는 삼효하고 짝이 되는데 둘 다 음이다. 그래서 모임의 의미를 못 느끼는 거예요. 모임의 끝이고 응녀가 없어서 모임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눈물 콧물 흘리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미안상야라. 눈물 콧물 흘리는 것은 미안상야라. 윗자리에 있는 것이 편안하지 못해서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이면서 위에 있으면은 편안하지 못함을 느낍니다. 음은 어때요? 음은 아래로 갔을 때 편안하게 느낍니다. 양은 위로 갔을 때 편안하게 느낍니다. 그죠? 그게 언제예요? 보면은 무슨 께에 해당돼요? 음이 아래로 왔을 때, 양은 위로 갔을 때. 천지비계예요. 천지비계. 천지비계는 하루로 치면은 밤에 잠자는 거예요. 계절로 치면은 겨울에 그냥 모든 만물이 고요하게 있을 때입니다. 편안할 때는 그때가 제일 편안하거든요. 지천태계가 되면은 만물이 막 활동하게, 만물이 막 자라나고 이런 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음이면서 모이는 상황에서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그나마 짝도 없어요. 그래서 모이려고 하지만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눈물 콧물 흘리면서 뭐 한다? 탄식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상륙은 제자체이나 무군이라. 상활 제자체인은 미안상야라. 상륙은 탄식하면 눈물 콧물 흘리나 탓할 곳이 없다. 상에 말하였다. 탄식하면 눈물 콧물 흘리는 것은 윗자리가 편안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 우리 이번에는 사십오 원 택지췌괘, 모으거나 모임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모으거나 모임은 반드시 정도로서 해야 되는데, 사람이 정도로서 모인다는 것은 예에 맞게 모이는 것이고, 물건을 정도로서 맞게 하는 것은 뭐예요? 마땅한 이득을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모임이 오래가고 그 모은 것을 끝까지 보존할 수 있다. 그런 의미를 가진 택지 췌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췌괘를 이어서 많이 모은다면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의미를 가진 지풍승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